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3년 10월 29일 일요일입니다. 저녁 7시 51분. 일요일 잘 쉬셨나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미국 변호사 존 딘 약 5,000명의 코인베이스 이용자 SEC 소송 참여 위해서 법정 조언자, 법정 조언자 오랜만에 나오네요. Amicus Curiae 법정 조언자 5,000명이 등록했습니다. 저는 코인베이스가 SEC를 완벽히 법정에서 눌러버리는 것, 저는 이것도 약간 좀 기대가 됩니다. 굉장히 가격적인 면에서 특히 리플의 가격적인 면에서 도움이 될 것이다. 리플은 보시는 것처럼 한번 이렇게 치솟았습니다. 비트코인도 그랬나요? 비트코인, 이더리움도 그랬나요? 근데 리플이 조금 더 심하게 됐네요. 저는 이런 거 제가 말씀드렸죠. 특정한 이유 없이 이렇게 단기 급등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단기 급등이 저렇게 나오면 저 뭘까요? 누가 샀다는 뜻입니다. 근데 샀는데 샀으니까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럼 다시 내려가죠. 그러니까 누가 샀어요. 이게 왜 샀을까요? 그것을 생각하시면 답이 나옵니다. 왜 샀을까요? 뭔가를 들었겠죠. 어떤 정보를 들었겠죠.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은 정보 피라미드에서 맨 우린 최하단입니다. 하단 중에도 진짜 지하실입니다. 지하실. 우리는요. 정보 피라미드의 최지하. 왜냐면 이것은 해외 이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이건 해외 이슈예요. 우리나라 아니에요. 정보의 최상단에 있는 누군가가 샀겠죠. 정보를 듣고. 왜 샀을까요? 뭔가 있으니까 샀겠죠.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일반적으로 그렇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늘. 그래서 이런 게 있는 다음에는 그 다음에 또 어떤 급등 요인이 나오면서 가격이 올라가더라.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중요한 것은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내일 24시간에서 48시간 사이 정도의 어떤 데드 크로스 다음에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틀었습니다. Turnaround 했죠? 꺾였죠? 추세 틀었죠? 이렇게 되면 이제 빠르면 오늘 새벽, 늦은 밤 또는 내일 정도에는 골든 크로스가 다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쭉 빠지는 가운데 누군가는 다 매집을 했습니다. 초록색 보이시죠? 이건 객관적인 데이터니까요. 샀을 것이다가 아니라 누군가가 샀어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RSI도 마찬가지로 네, 이런 느낌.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까지 한번 간단히 봐볼까요? 자, 이게 되게 촘촘하게 <laughs> 돼가지고 그렇습니다. 볼린저 밴드. 아, 이건 안 되는구나. 그냥 봅시다. 이렇게. 이게 좀 바뀌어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랬다라는 뜻입니다. 리플의 우호적인 리플 변호사 존 딘. 5,000명의 코인베이스 이용자가 amicus curiae로 SEC와의 소송에 참여하기 위해서 등록 절차를 완료했습니다. 5,000명이 등록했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SEC는 지금 굉장한, 굉장한 사면 초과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SEC 최대 위기입니다. 그냥 결론 내겠습니다. SEC 최대 위기다. 법정 조언자. 자, 우리 과거에는요, 여러분 기억 안 나실 수 있으니까 2022년 기사를 이렇게 추려왔습니다. 2022년에는요, 이 법정 조언자, 자, XRP, SEC, 법정 조언자 15팀이었습니다. 15팀. 여기에는 존 디튼도 포함되어 있고 코인베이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SEC는 딱 한 팀. 한 팀도 뭐 진짜 뭐 코인으로 치면 잡코인, 듣보잡 어떤 기업이었어요. 그리고 한 팀도 살짝 SEC 눈치 보려고 한 팀도 아 들어가야겠는데 했는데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아, 할라 그랬는데 이런 거 기억납니다. 기억나실 분들은 기억날 겁니다. 그때도 15대 1. 자, 15대 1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야구로 치면 15대 1로 이긴 거예요. 야구로 치면 15대 1로 이긴 거라고요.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작년 7월 27일이었으면 결과는 우리의 승리. 우리의 승리. 이것도 마찬가지로 5,000명이 달려들었다. 5,000명이 코인베이스를 지지한다고요. 결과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지켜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방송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서 하셔야 될 것은 다시 한번 여러분 필사 한번 해주시죠. 우직하고 무던하게밖에 없습니다. 자, 우직하고 무던하게 댓글창에 한번 적어 보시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2022년은 경험하는 한 해였습니다. 네, 그건 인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손쓸 도리가 없어요. 2022년 1월 20일 기사였죠. 99%가 손실 보는 중이었기 때문에요. 2022년은 그냥 경험하는 한 해였어요. 아, CPI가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경험했습니다. 2023년은 극복하는, 이제 우리 극복 많이 했잖아요. 7월 13일 날 소송도 이겨보고 좋은 경험도 해봤습니다. 2024년은 이제 회복하는 한 해가 되셔야 됩니다. 이 사이클 놓치면 2025년은 은혜로운 한 해가 될 겁니다. 이 사이클 놓치면 여러분 5년 또는 그 이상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2026년 그 이상부터는 또 어떤 새로운 금융위기가 올 가능성이 있는데, 그때는 우리가 이제 우리 선물거래 하시는 분들은, 현물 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좀 타이밍을 잡으면서 하시면 되고, 우리 또 우리 고량주 과정 선물거래 오늘 가입하신 분들 몇 분, 두 분 그대로 다 들어왔어요.
지금 정원 꽉 찼어요. 심심할 때 한번 눌러보긴 하세요. 그래서 가입됐습니다 이러면은 누가 나갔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가입 안 됩니다 이러면은 제가 막은 게 아니라 안 된 건데, 중요한 것은 체크해 보세요. 평소에 마음 먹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 중요한 것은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하락에 베팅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네, 지금은 좀 대세 상승장 분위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좀 보면서 좀 상승의 느낌이 좀 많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전반적인 궁금한 거 여기서 다 배울 수 있을 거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어떤 분께서 <laughs> 이거 오늘 가입하신 분, 저는 선물은 안 할 거라고 고집하던 사람이었는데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도 선물 거래 이거 강의 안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은 이게 분명히 그 사람 욕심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이건 안 될 거다. 그래도 정말 컨트롤만 잘 할 수 있다면 2배는 괜찮거든요. 또는 3배도 조금 이제 실력이 조금 쌓이면 3배까지도 괜찮거든요. 이걸 잘 컨트롤하면 되거든요. 본인이 막 신나가지고 손가락 10배, 20배, 30배, 50배 이렇게 나가면은 그건 무조건 돈 잃는 거고요. 오늘 가입하고 1시간 마라톤 영상 보셨군요. 감사합니다. 기초부터 배워야 해서 저 같은 초급자에게 도움이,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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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분들은 나중에 돈 버실 겁니다. 나비야님. 실명 아니니까 밝혀되죠. 이런 분들은 돈 벌 겁니다. 여러분 딱 글을 보십시오. 뭔가가 딱 갖춰졌잖아요. 기초, 나는 기초다. 나 같은 초급자, 겸손하시죠? 반복하겠다. 바로 그냥 손 대겠다가 아니고 반복해서 보고 열심히. 그럼요. 이렇게 하는 거죠. 저는 이런 분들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막 진짜 막 대박 날라고 나 강남에 시그니엘 살아야 돼, 잠실에. 막 이런 마인드로 오시는 분들은 낭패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능력으로 돈을 버세요. 여러분 사업으로, 여러분의 비즈니스로 돈을 버십시오. 그리고 이것은 살짝 양념 정도, 한 차 한 대 정도, 뭐 이런 느낌, 아니 소고기 느낌, 아니면 가끔 명품백 하나 뭐 이런 거, 그런 느낌으로 들어오십시오. 왜냐면 그러다 보면 좋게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참고하시면 되고, 야, 불과 작년에는 이런 경우였는데요. 이제는 이렇게 될 준비를 저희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오늘 소주잔, 맥주잔, 소주잔 <laughs> 주문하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까 재밌는 댓글 이거 하나 있던데, 이분 코인키스는 절대 종목을 사라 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다만 커피잔과 소주잔을 팔 뿐이다. 저는 댓글 안 나와. 저는 인정할 건 인정합니다. 전 대놓고 사라고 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사십시오. 근데 안 필요하면 안 사면 되잖아요. 필요한 분들은 사라. 소주 한 잔이 맛있을 것이다. 리플 $1 갈 것이다. 그러나 술 안 드시는 분들은, 약주 안 하시는 분들은 안 사면 된다. 그리고 제 방송 즐기면 된다. 그게 낫지 않습니까?
조용히 무슨 댓글에 무슨 코인 이름 달아가지고 이거 사세요. 이거 사면 좋을걸요. 많이 기다렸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전 종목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가 왜 종목을 추천합니까 도대체? 그리고 종목 추천 저한테 메일 보내지 마세요. 저는 그런 코인 홍보 안 해줍니다. 저 코인 홍보 메일 10수통씩 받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면 여러분 아마 와 소리 날 겁니다. 막 몇 억씩 주겠대요. 진짜예요. 몇 억씩 주겠대요. 어떤 사람은 백지수표 해줬어요. 야, 코인키스 정도의 그런 소주잔과 맥주잔을, 아니 <laughs> 커피잔을 팔 정도의 <laughs> 혀 놀림이면 저희는 백지수표 드리겠습니다. 원하는 대로 쓰십시오. 제가 돈에 눈이 멀었다면 얼마 쓸까 고민했을 텐데 답장도 안 합니다. 저는. 저한테 답장 기대하지 마십시오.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종목 추천을 왜 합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저는 절대 안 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방송 여러분의 개인적인 용도로 그냥 활용만 해주세요. 그럼 저도 만족하는 겁니다. 네. 됐죠? <laughs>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사기 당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황현희입니다. 진짜 황현희니까 진짜 와 진짜 개그맨 황현희인가 보다라고 생각하지 말라고요. 네. 고지고대로 믿으면은 진짜 전청조한테 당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고지고대로 보는 대로 믿으면요, 여러분 다 당해요. 무조건 의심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 의심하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돈에 눈이 머는 순간 모든 게 다 정말 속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진짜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남현희, 펜싱 선수 남현희 요즘 핫한 이슈잖아요. 네, 그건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당할 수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도 두 눈 똑바로 뜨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 사기가 진짜 같아요, 요즘은 진짜로. 여러분, 잔소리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모르게 길어졌는데. 근데 진짜 이런 대세 상승장 진짜 초입 느낌에서 사기당하면 큰일 납니다. 손실은 날 수 있어요. 예, 손실은 만약에 여러분이 $1,000를 잃었다면 $1,000 나중에 벌면 되는 겁니다. 그거는 그런 거예요. $5,000를 잃었으면 $5,000 나중에 벌면 되는 거예요. 기회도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근데 사기는 안 돼요. 그거는. 그건 엉뚱한 사람 배만 불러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사기당하지 말라고 이렇게 목청껏 외쳐주는 채널 있습니까? 아니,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깨끗이 인정할게요. 있습니까?